네, 안녕하세요. 글문도사 새암영신당입니다.
반갑습니다.
네.
자, 이번 시간에 이제 범띠분들이 2023년도 신년 운세를 또 선생님과 나이대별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.
예. 네. 아, 이 임인년에 우리 이 범띠분들이 참 뭔가가 참 알쏭달쏭하게 될 듯 말 듯.
네.
근데 이제 계묘년으로 가시면서 그래도 참 괜찮다 하시네요.
네.
좀 용기도 가지시고 자신감도 가지시면서 천천히 그래도 좀 풀려간다. 참 특히 이게 참 갑인생분들 49살에 계셨던 분들 굉장히 참 힘들었었거든요.
네.
관재 어떤 구설 시비, 어떤 사기당하는 것과 되었던 금전관계 이런 거 참 힘들었습니다.
네.
그래도 이제 전체적으로 볼 적에는 애정운이 되었던, 사업운이 되었던, 또 이제 기인운이 되었던, 또 영업운이 되었던 이런 것들이 조금 이제 계묘년 상반기에서부터 이렇게 가면서 조금씩 풀려난다니까 괜찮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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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습니다.
지금 26살로 가는 이제 우리 무인생들, 아직까지는 사회적으로 굉장히 방황하는 시기죠.
네, 맞습니다. 네.
방향을 좀 못 잡았다 이렇게 할 수 있는데, 그래도 이 우리 무인생들 머리도 좋고 영리하고, 그래서 직업운이 되었던 직장운, 시험운 괜찮습니다.
네. 아, 네네.
그리고 이제 38살로 가는 병인생들, 재수길문이 그래도 이 계묘년에는 조금 열리는 해운년입니다.
맞습니다. 네.
조금 힘든 고비도 지나가고 조금 따뜻한 좀 햇살이 좀 이렇게 뭐 서풍이 부는 듯이, 결혼 못 하신 분들은 좀 결혼도 할 수 있겠다.
네. 음. 아이고, 네.
또 이제 연인이 없는 사람 연애운도 괜찮고, 또 직장으로 가시는 분들은 승진운도 괜찮고, 단지 조금 이제 관재 구설 시비 이런 거 조금 조심하시라 이러시고, 그 다음에 이제 정말 50살로 가는 갑인생들요.
네네네. 네. 음. 네. 맞습니다.
이분들 지금 아닌 게 아니라 참 힘들었거든요. 임인년에.
음.
정말 뭐 운이 없었고 참 힘들었다.
네.
근데 이제 이런 분들이 이제 지금 계묘년으로 가면서 조금 이렇게 풀리는 어떤 형색입니다.
좋습니다.
그래도 마음적으로 조금 여유가 생긴다 하시고, 참 금전운이 되었던 문서운이 되었던, 사업적인 어떤 조금 자금에 막 희득이던 사람, 그런 분들도 조금 자금이 좀 풀리겠다.
네네네. 네. 네. 음.
그래도 인간 조심도 해라, 또 사고 조심도 해라, 구설 어떤 그런 시비 같은 거 조금 조심해라 이래 나오십니다.
네.
그리고 이제 지금 62살로 가는 이제 우리 임인생들이죠.
네, 맞습니다.
이제 계획하고 있던 일들이 참 이분들이 참 많고 많았고 여러 가지 하고 싶은 것도 또 너무 많았고 그러다 보니까 참 서서히 이제 풀리는 어떤 그런 기운이 오네요.
네. 네네네.
그래서 이래 보니 이제 뭐 사업운이나 문서운, 금전운, 매매운도 괜찮습니다.
네. 오, 네네.
또 이제 부동산 쪽에 조금 관심이 있던 분들, 이런 분들이 지금 당장은 아니지만, 예, 부동산이 지금 굉장히 좀 완전히 다운됐기 때문에 이런 거 팔지도 말고 막 있는 듯이 없는 듯이 가만 두셔야 됩니다.
그쵸. 맞습니다. 네. 네.
그래서 건강 조심하시고 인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
네.
네.
지금 범띠분들의 운세를 선생님께서 이제 또 나이대별로 말씀을 해주셨는데, 어떻게 보면 임인년과 비교를 했을 때 범띠분들은 좀 이 계묘년이 더 나아지는 좀 게 많은 것 같아요.
예. 그래서 이제 범띠 분들이 작년에 이제 지금 사실은 좀 찾아 먹어야 될 것들을 작년이 전체적인 우리나라 어떤 시국도 그렇고 조금 못 찾아 먹었다고 보시면 됩니다.
네. 아, 네.
예, 예. 주인공 때였는데.
네.
<laughs> 그러다 보니 계묘년으로 오면서 조금 그래도 이제 지금 풀려가면서 이게 우리 전체적인 시국도 봐야 되거든요.
네. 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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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내가 아무리 잘 산다 그러지만 뭐 너무 옆에 있는 사람들이 너무 힘이 드는데 있는 죄를 하겠어요?
네. 네.
다 쓰겠어요?
그쵸, 그쵸.
예, 그런 상황입니다.
자, 범띠분들의 2023년도, 2022년도에 주인공이셨는데 많이 못 챙기셨잖아요.
네. 예, 예.
2023년도에는 범띠분들이 주인공은 아니지만은 또 좋은 운들 챙겨 드실 수 있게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참 정말 뭔가 참 이 우리 범띠분들 굉장히 자신감도 있고 용기도 있고 어느 자리를 가더라도 내가 주인공이 돼야 되고 정말 띠 자체가 그렇습니다.
네.
또 그리고 어떤 띠하고도 참 잘 어울리는 어디 가도 주눅 들지 않고 그런 띠입니다.
네. 네.
근데 참 임인년에 다 찾아먹지 못하신 분들 계묘년에 용기 잃지 마시고 자신감도 잃지 마시고 용기 백배하여 정말 우리나라 산신의 어떤 그런 띠인데 정말 참 정말 좋은 해운년이 되어서 희망을 놓지 마시고 정말 재수 대길 재수 대통하시기를 기원합니다. 네.